안녕하세요. 리움공인중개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한 십칠 세대 다가구주택 소개해드릴게요. 매물 영상 시청 전 현황표 참고해주세요. 최근 주변으로 브랜드 아파트들이 생겨나면서 건물 일 분 거리 내외에 다이소, 대형 할인마트 등 많은 인프라가 있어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게 도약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행정구역으로는 칠곡군 석적읍이지만 구미 생활권인 곳이며 경부고속도로 남구미 아이씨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환경 또한 뛰어난 곳입니다. 주로 삼공단에 근무하시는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며 이천이십사 년 풀옵션으로 신축화 올리모델링 되었고 고급스러운 자재와 디자인으로 현재까지도 신축과 같은 매물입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 형식으로 총 십이 대 주차 가능하며 깔끔하게 리모델링 시공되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 주차장, 이, 삼 층 원룸 오 세대, 투룸 일 세대, 사 층 원룸 삼 세대, 투룸 이 세대 총 십칠 세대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 내역 알려드릴게요. 대지 백 평, 건평 이백 평, 매매가 팔억 이천, 보증금 오억 천, 융자 이억 삼천, 인수가 팔천만 원으로 수익률 무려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창출됩니다. 홍보 중인 매물, 홍보 대기 중인 매물 많습니다. 맞춤 컨설팅부터 임장, 매매, 사후관리까지 책임지고 도움드리겠습니다. 미투세대 내부입니다. 고급스러운 타일과 간접 조명, 거울까지 분위기 있는 욕실입니다. 거실에는 실링팬과 우드 템바보드, 라인 간접 등이 되어 있으며 하이퀄리티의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세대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방문해 컨디션과 그 입지를 보시면 투자 결정 및 판단이 더욱 쉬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건물 관리에 있어 꼭 필요한 옥상 방수공사 작업 또한 깔끔하게 완료되어 잘 유지관리 중입니다. 월임대 수입 사백이십이만 원, 이자 백이십일만 원 공제 후 순수입 삼백일만 원 산출됩니다. 인근으로 국가산업단지가 있으며 남구미 아이씨가 가까이 있어 직장인 분들의 임차 수요가 매우 높은 동네이며 낮은 투자금과 흔치 않은 고수익률까지 훌륭하게 보여주고 있는 매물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욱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